ASUS ROG Strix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제품이죠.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라이젠 육천팔백 에이치에 티지피 백사십 와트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탑재한 모델인데요. 높은 티지피에 non-Optimus 모드도 지원하기 때문에 알티엑스 삼공육공 게이밍 노트북 중에 최상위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디스플레이 스펙도 상당히 뛰어납니다. 게임용으로도 좋지만 동영상 편집, 디자인, 캐드 등 전문적인 작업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. 다만 triple A급 고사양 게임을 할 땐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하는 것이 프레임 유지에 좋습니다. 십칠 점 삼 인치급의 넉넉한 크기의 liquid metal thermal을 적용하는 등 cooling에도 상당히 신경을 쓴 제품이기 때문에 throttling 없이 높은 성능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PCI Express 사 점 영 버전의 에스에스디를 탑재하여 동영상 편집, 대용량 파일 전송 등 빠른 전송 속도를 필요로 하는 작업에도 유리합니다. 대화면에 이 점 구 킬로그램급의 무거운 제품이라 휴대성이 좋진 않지만 백 와트 피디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간단한 작업을 할 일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휴대성을 올릴 수 있습니다. 백만 원 중반대에서 알티엑스 삼공육공 게이밍 노트북을 고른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